장흥 토요시장 청년 상인들이 운영하는 점포가 문을 열고 본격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제품을 젊은 감각으로 판매하는 청년 상인들 덕에 장흥 토요시장도 한층 젊어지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수제 도시락을 포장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장흥군에서 생산된 농산물로 당일 만들어 배달하는 것으로 삼십 대 젊은이들이 창업했습니다. 시장에는 어울리지 않아 보이는 공방, 커피 전문점도 문을 열었습니다. 농촌과 산촌, 어촌에서 생산된 제품을 판매한다는 삼촌가게 주인 역시 사십 대 젊은이입니다. 에스엔에스 방송과 택배를 통해 제품을 판매하겠다는 아이디어로 창업에 성공했습니다.
토요시장이라는 brand name도 크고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그 장흥이 삼촌이 다 모일 수 있는 농촌, 어촌, 삼촌 먹거리들이 한꺼번에 모일 수 있는 곳이라서 장흥 토요시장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장흥 토요시장 이 층에 문을 연 청년 점포는 모두 열 곳, 피자 칵테일, 장흥 한우 큐브 스테이크, 수제 도시락, 목공예 공방 등 예사롭지 않은 아이디어로 사업에 승부를 걸었습니다. 장흥군과 중소기업청이 삼억 원을 투자해 디자인과 인테리어를 개발했는데 시장 상인과 지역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살 수 있다, 살아나고 있다를 내가 어저께 저녁에 느꼈어요. 그래서 청년 상인들이 온다면은 우리 시장안을 이용하는 그 고객들 층이 훨씬 더 젊어질 것이다.
연간 방문객 백만 명, 가장 성공한 주말 시장으로 꼽히는 장흥 토요시장이 청년 상인들의 창업으로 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